타이틀리스트 구일칠 D 쓰리 드라이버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. 이 드라이버의 선택 요령을 좀 아셔야 다음에 선택하실 때 좋으실 것 같아서, 자, 후지쿠라, 그 다음에 타이틀리스트라고 써져 있고요. 토크가 사 점 육, kick point가 low mid, weight는 오십사 그램, 클래스는 S라고 표시되어 있고요. 이게 인치수는 아마 사십오 인치 정도 될 겁니다. 표시는 안 돼 있는데 뭐 그 정도 될 것 같고요. 길이 전체가 어, 구일칠 D 쓰리는 페이스가 지난번에 잠깐 설명 D face고요. 어, 디투는 shallow face입니다. 아, 아마추어들이 쓰기에 조금 더 좋은 거는 디투를 쓰시는 게 좀 더 유리하실 거고요. 디쓰리는 D face라서 프로들이 쓰기에 좀 더 유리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, 어, 렌치를 이용해서, 어, 샤프트에 이 방향을 틀어줘, 틀어줘서, 어, 드로우도 칠 수 있고 뭐 슬라이스도 칠 수 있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데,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옛날에 이제 타이틀리스트가 구일공 이후 버전들 보면 전부 다 이 렌치로 끼게 됐는데, 이 헤드하고 샤프트가 정확하게 약간 assembling이 되지 않으니까, 꽉 끼지 않으니까 타구감이 약간 전체적으로 진동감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예전 버전, 그러니까 구일공 이전 버전들이 손맛은 더 좋고요. 어, 요렇게 낀 샤프트를 스톡 샤프트라 그러고, 타이틀리스트에서 만들 때 후지쿠라에다가 주문해 가지고 만든 샤프트, 그러니까 이거 한 만 얼마대 샤프트를 끼게 되고요. 이게 이제 밖에서 나와서 낀 샤프트는 애프터마켓 샤프트라고 그래서 타이틀리스트라는 글씨는 없어지면서 후지쿠라만 들어가게 되는 그런, 어, 샤프트를 쓰게 되겠죠. 그립은, 어, 타이틀리스트 그립은 아닌 일반 그립을 끼워져 있고요. 이제 이게 이제 다른 그 타이틀리스트 아쿠아 큐네스 정품 라벨이 없는 거 보면 병행 수입을 했을 가능성이 되게 많은 제품이죠. 근데 뭐 요즘은 병행 수입이나 아쿠아 큐네스 정품 뭐 수입했다고 해가지고 큰 문제가 되는 건 아니고요. 국내에서 이제 에이에스를 아쿠아 슈네스에서 해주나 안 해주냐 그 차이인데, 아마 병행 수입했으면 가격이 조금 더 쌀 건데, 그래도 제가 개인적으로는 병행 수입을 쓰시는 게 가격적인 면이나 가성비 면에서 더 좋을 거라 생각하고요. 요런 만약에 에이에스를 해야 된다 그런 문제가 있을 때는 저희들한테 문의해 주셔도 에이에스는 다 가능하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선택하실 때 내가 공 친 지가 좀 잘 오래됐고 내가 공을 잘 친다 싶으시면 어, 구일칠 디쓰리를 쓰셔도 되고요. 제 개인적으로는 구일칠 디투를 쓰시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. 그래서 나중에 골프 용품을 사실 때 어떤 걸 사용했냐 되냐라고 물어보실 때, 예, 이렇게 하시고요. 지금 이, 이거를 산 친구 같은 경우에는 샤프트 무게가 오십사 그램, 여기 보면 웨이트가 오십사라고 적혀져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오십사 그램이 조금 더 비싸거든요. 육십 그램 대보다가. 그러니까 오십사 그램을 선택하시는 게 더 유리할 거고, 토크도 뭐 한 사 점 육 정도면 괜찮아 보여요. 그러니까 토크가 뭐 한 사 점 이하로 내, 내려오면 또 너무 강해지니까 그거 쓰는 것보다가는, 어, 이거를 쓰시는 게 더 나을 겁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거를 삼십만 원대 초반에 샀다고 하니까 굉장히 잘 산 것 같고요. 어, 가성비 괜찮을 거고 들, 젊은 사람들이 들고 다니기에 꽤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상입니다.